네, 자, 우리 LE SSERAFIM. 아유, 아주 또, 네, 네, 모자이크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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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
네.
자, 먼저 왼쪽부터 아주 이쁜 포즈로. 네, 아유. 자, 가운데 볼게요. 네. 하트. 자, 오른쪽 보겠습니다. 자, 오른쪽. 자, 우리 팀의 그 시그니처 포즈 있죠? 예, 그거 있어요? 예. 자, 뭐 여러 개 있기 때문에 서로 또 합의 봐야 돼요. 오케이, 준비됐죠? 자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
네. 네, 계단 조심하시고요.